세 번째 수라, 까치밥, 그리고 백석 시의 장소와 화자의 시선. 자, 볼게. 우리 다부터 보고 가자. 다. 자, 우리는 시를 감상하면서 시인이 시 속에 감춰놓은 여러 장치들을 발견해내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다. 여러 장치 중 하나인 시적 공간. 자, 시적 공간에 대해서 나오네. 시인이 주제를 형상화하기 위해 설정한 곳으로 우리가 일상적 경험을 통해 지각하며 생활하게 되는 공간과는 성격이 다르대. 그러니까 일상적 경험을 통해 지각하는 곳과 성격이 다르다는 거야. 시적 공간은 시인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부터 구성되고요. 시인은 이러한 시적 공간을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없는 공간으로 설정하기도 하고, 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간과 다른 의미의 공간으로, 자, 일상에서 볼 수 없는 공간이나 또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간과 다른 의미의 공간으로 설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동일한 공간이라더라요. 동일한 공간도 한 편의 시에서는 다른 의미의 공간으로 설정되기도 한다는 거야. 또한 시적 공간은 시인이 살아온 삶과 가치관에 영향받기 때문에 시인의 삶과 가치관에 영향받는다고. 때문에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대요. 그리고 독자가 주체적으로 체득한 공간에 대한 인식도 독자도, 시인도 중요하지만 독자가 주체적으로 체득한 공간에 대한 인식도 중요하다는 거야. 자, 이처럼 시적 공간은 감상의 실마리가 되며 나아가 감상의 실마리가 되고 나아가 창조적 의미를 구성하는 요소로 가능하기도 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뭘 봐야겠니? 여기서는 자, 시적 공간이 어떻게 되는지 시적 공간의 의미를 봐야겠지, 그지? 그러면 그 의미를 보면서 우리가 앞에 수라랑 그리고 까치밥을 보자. 수라는, 자, 수라가 뭐냐? 아수라 알지? 아수라, 아수라장. 아주 어지럽게 된 상태 있잖아. 그걸 수라라 그러는 거야. 수라. 그럼 굉장히 혼란하고, 이거 혼란하고 어떤 상태? 어지러운 상태. 어지러운 상태를 얘기하는데 언제를 얘기하냐면 일제강점기를 얘기해요. 일제강점기를 얘기하고, 우리 까치밥은 이래들 우리 옛날에는 그 수확할 때 다 수확하지 않고 있잖아. 조금 남겨놔서 감을 갖다가 완전 다 따버리는 게 아니고 감을 갖다가 감나무에 몇 개를 놔둬놓는 거야. 왜? 이런 날짐승들, 까치 같은 날짐승들 먹으라고. 이게 위로하고 배려야. 그런 까치밥. 이게 까치밥은 날짐승을 위한 위로가 되는 거고 배려를 배려를 해주는 거야. 이런 까치밥이 우리 인간에게도 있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가부터 볼게. 거미 새끼 하나 땅 방바닥에 나린 것을 지금 화자는 뭘 보냐면 거미 새끼를 보는 거야. 거미 새끼 한 마리가 방에 거미 새끼 하나가 딱 온 거야. 이 거미 새끼가 시적 대상이야. 보는 거야. 처음에는 뭐 하냐면 나는 이게 나고 화자지, 그지? 화자고 여기는 화자고 이게 시적 대상이지. 개미 새끼 하나를 보는 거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문 밖으로 아무 생각이 없었대. 처음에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감정이 변해요. 문 밖 우리 뭐라 보내니? 공간적 배경을 보라 그랬지. 이 문 밖은요. 자, 가족 공동체가 지금 이 거미 가족이 거미 새끼 하나가 왔는데 걔를 문 밖으로 버리면서 얘는 다른 가족들하고 떨어지게 되는 거야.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는 공간이야. 우리 공간의 의미를 보는 거지. 여기는 되는 공간이고 쓸어버린다. 차디찬 밤이다. 이 밤에 차디찬 밤이야. 시간적 배경이 밤에 거미 새끼 한 마리를 쓸어버려요. 그럼 차디찬 밤이야. 언제? 일제강점기. 이게 버려진 거미 새끼는 누굴까? 우리 민족이겠지. 그지? 자, 차디찬은 뭐 촉각이고, 그지? 어니젠가, 언제인가? 언제인가 새끼 거미 쓸려나간 곳에 큰 거미가 왔다. 이 큰 거미를 갖다가 이 시적 화자는 뭐라고 생각하면 이 자기가 방 밖으로 문 밖으로 쓸어버린 어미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왔다. 나는 가슴이 짜릿한다. 현재형 어미 사용했네. 현재형 어미를 사용해서 뭐 생동감을 느끼게 하는 거야. 그래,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버렸는데 지금은 가슴이 짜릿 아픈 거야. 이렇게 뭐가 변하니? 정서가 변화하는 거야. 여기에 정서가 변화하고요. 자, 선생님 화살표로 해서 정서 변화를 보여줄게. 나는 또 큰 거미를 쓸어 문 밖으로 버리며 어미라고 생각해가지고 찬밖이라도 찬밖 힘든 환경이라도 가족이 해체되는 것보다 새끼 있는 대로 가라고 하며 뭐하니? 짜릿한데 이제 서러워하는 거야. 서러워한다. 연민과 동정을 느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아린 가슴, 아, 가슴이 아리래. 아린 가슴 삭기도 전인데 어디서 좁쌀 알만한 정말 작은 거미, 좁쌀 알만한 알에서 갓에 깨인 듯한, 이제 막 깨인 듯한 발이 채 서지도 못한 무척 작은 거미가, 무척 작은 새끼 거미가, 이거 다, 지금 이 말이 다 뭐 하는 거니? 이 새끼 거미를 수식하는 말이잖아. 그지? 새끼 거미의 수식이 이만큼 긴 거야. 새끼 거미의 자, 거미의 아니고 거미에 대한 수식어가 엄청 길지. 수식어가 길다. 그 외에, 자, 화자의 연민이 커졌기 때문이야. 커짐. 자, 이런 아주 쬐그마한, 더 쬐그마한 거미가 새끼 거미 나오는 거야. 자, 이번엔 큰 어미 없어진 곳으로 와서 아물거린다. 그러니까 어미 찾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자, 나는 가슴이 메이 듯하다요. 가슴이 이제 메이 듯하, 아린 가슴이 또 메이 듯하대. 왜? 어미를 찾는 데서 이 새끼 거미가 어미를 찾는 듯해서. 그래서 미안하고요. 미안함. 그리고 안타까운 마음에. 그래서 가슴이 메이는 듯하대. 내 손에 오르기라도 하라고, 내 손에 오르라고 하라고 손을 내민 거야. 도움을 주고 싶은 거야. 도움을 주고 싶음. 근데 나는 손을 내어 미나 분명히 울고불고 할 이 작은 것은, 자, 무서워이 내 손, 내가 나를 무서워하는 거야. 무서이 달아나 버리며 나를 이제 뭐, 나 서럽게 한다. 자, 여기 메이는 듯하다, 서럽게 한다. 이렇게. 나는 이 작은 것을 고이 보드라운 종이에, 자, 거미에 대한 배려야. 다치지 않도록 보드라운 종이에 받아가지고 문 밖에 버리면, 문 밖에는, 여기 문 밖은 뭐야? 처음에 문 밖에는 한 마리 처음 버렸을 때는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지. 근데 지금은 새끼 거미에, 거기에 큰 어미 거미에, 제일 작은 새끼 거미까지 가족들이 다 문 밖에 갔네. 힘들지만은 가족 공동체의 회복 가능, 다 만날 가능성이 있지, 그지? 회복 가능성이 있는 공간이야. 이렇게 새로운 의미를 시인이 부여한 거야. 자, 문 밖으로 버리며 이것의 엄마 누나와, 아까 앞에 버린 그 엄마 누나와 형이 가까이 이것의 걱정을 하며 있다가 시 만나기라 했으면 좋으련만 하고 이제 뭐 슬퍼하는 거야. 그렇게 한다, 슬퍼하는 거고, 얘 거미를 엄마 누나 형이라고 해서 했으니까 의인법이지, 그지? 의인법. 자, 이 거미 가족은 뭐야? 거미 가족은 일제강점기의 우리 민족이지. 강점기의 우리 민족이고, 자, 1년에서 그리고 2년 그리고 3년 봐봐. 자, 행의 구조가 늘어나지, 그지? 행의 3년으로 행의 구조가 늘어나면서 늘어나면서 화자의 정서가, 우리 정서 지금 선생님이 네모하고 화살표 했지, 그지? 화자의 정서가 심화됩니다. 화자의 정서가 심화되고, 자, 여기까지 여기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까치밥 볼게. 까치밥은 자, 고양이 고양인 줄 모르면서, 고양이 고양인 줄 모르는데 고양이의 의미도 모르면서 긴 장대에 휘둘렸다는, 긴 장대 휘둘러 까치밥다는, 까치밥은 뭐라 그랬어? 인정과 배려라 그랬지. 우리의 까치에게 베푸는, 날짐승에게 베푸는 인정과 배려야. 배려, 다는 서울 조카 아이들이여 해가지고, 자, 얘들 불렀네. 부르면 무슨 법? 돈호법이지. 돈호법이고, 말을 건네는 어투지. 자, 그리고, 자, 어투고요. 그 까치밥 따지 마라. 따지 말라고. 따지 마라. 그리고 남도의 빈 겨울 하늘만 남으면, 자, 남도의 빈 겨울 하늘만 남으면, 여기는, 자, 여기는 이렇게 따버리면 하늘만 남으면 뭐야? 빈 겨울 하늘이에요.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화자가 지키려는 건 이런 인정과 배려가 있는 그런 거지, 그지? 그러면 화자가 지키려는 공간 보는 거지. 가치관이 사라진 공간이지. 빈 하늘이니까. 가치관이 사라진 공간. 우리 마음이 얼마나 허전할까? 자, 살아온 이 세상 어느 물굽이에 자, 소용돌이치고 휩쓸려 배주릴 때도, 이게 뭐야? 삶이 힘겨울 때도, 삶이 힘겨울 때, 자, 공중에 오가는 날짐승에게 길을 내어주는, 자, 길을 내어주는 이게 까치밥이야. 그것은 따뜻한 등불이었으니 이게 뭔데? 까치밥이. 까치밥이 이 날짐승들에게 따뜻한 등불이었다는 거야. 이게 뭐라고? 자, 인정과 배려지. 인정과 배려. 배려를 주는 그런 등불 같은 거였다. 그래서 자, 철없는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마라. 이거 뭐 앞에 거 반복됐지. 앞에 거 일행 반복이지. 사랑방 말쿨지에 짚신 몇 주 걸어놓고, 말쿠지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물건을 걸기 위해서 이게 나물 갈고리야. 물건을 걸기에 벽에 붙여놓은 나물 갈고리가 말구지인데 거기 짚신 몇 줄이 걸려있어요. 이거는 누굴 위한? 인간을 위한 인정과 배려야. 까치밥이 날짐승을 위한 것이라면 이건 인간을 위한 자, 인간을 위한 인정과 배려고, 이걸 누가 만들었냐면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이 짚신을 만들어 걸어놓고 할아버지는 돌아가신 거야. 자, 할아버지는 무덤 속을 길을 가시지 않았느냐. 할아버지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간 거고, 이 할아버지가 뭐야? 인정을 베풀고 돌아가셨다는 거야. 인정을 베풀고 돌아가셨다. 그 짚신 더러는 외로운 길손의 길봇이 되고, 외로운 길손에게 내어주는 거야. 이게 길봇이 되고, 한밤중 동네 개 킁킁 짖어 그 짚신 짊어지고 아버지는 다시 새벽 두만강 국경을 넘기도 하였으니, 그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다 어떤 삶을 사셨다? 고달픈 삶을 사신 거야. 힘든 삶을 견뎌온 서민이 할아버지하고 아버지야. 아이들아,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 자, 그러니 스러워하지 말아라. 왜 기다림의 세월을 살아야 되는데, 근데 스러워하지 말아라. 뭐가 있다고요? 뭐가 있다고? 자, 까치밥이 있을 것이다. 우리에게 인정과 배려가 있을 것이다. 까치밥이 있을 것이다. 눈 속에 익은 까치밥 몇 개가, 눈 속에 익은 까치밥 몇 개는 뭐야? 배려지. 인정과 배려지. 겨울 하늘에 떠서 가야 할 머나먼 길. 인생의 힘든 여정. 인생의 힘든 여정에 이렇게 등 따숩게 비춰주고 있지 않느냐. 자, 이런 이제 이렇게 너희들 가야 할 먼 인생의 힘든 여정에 자, 따뜻한 배려가 있다. 비춰주고 있지 않느냐. 스리법이고 따뜻한 배려가 있다는 것이야. 따뜻한 배려가 있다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두 작품 다 봤고요. 밑에 건 봤으니까 이제 문제 풀면 되겠다. 수고했어.